Real performance icon <laughs> golf GTI입니다. 8세대입니다. 제가 3세대 빨간색 3세대 타고 다녔었는데, 예, 벌써 8세대가 됐군요. 그 유명했던 VR6는 사라졌지만, 예, 1984 2000cc 4기통 터보 엔진이 달렸고 7단 DSG dual clutch 변속기 245마력, 예, 245마력이라는 요즘 기준으로는 아주 평범한 수준의 출력을 냅니다. 그 위에 이제 golf R이 있죠. 300마력 훌쩍 넘기는. 걔가 이제 찐이 되겠고, 얘는 오히려 좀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어정쩡한 위치에 positioning이 된 hot hatch입니다. 지금 뭐 거의 사라졌죠, 이 hot hatch라는 segment가. 그래도 이 hot hatch의 원조다운 답게 이제 volkswagen은 계속 열심히 내놓고 있고, 이게 지금 8세대 모델이 되겠습니다.